비가 왔었나봐. 이젠 느낄 수 있어요. 신비로워 처음 마주한 사랑은 푸르른 그 빛을 휘둘러 여름으로 그 불빛 아래 사랑은 완벽하리 아름다운 밤이에요.
제41대 버디 학생복지위원회에서 준비한 이번 11월 컬처데이 행사는 버디의 소원 공방입니다. 이번 컬처데이에서는 소원 팔찌를 직접 엮으며 나만의 바람을 정성껏 엮어볼 수 있었습니다. 학우분들이 소원카드에 쓰신 모든 목표와 소원이 이루어지길 바라며 남은 학생복지위원회 행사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